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의회에 지금 어, 참전 보훈수당이 용인시 참전 육이오 월남 참전 전우들한테
오늘 용인시청에 갔다 왔어요.
백군시장.
삼만 원 인상안이 상정되어 있습니다.
용인시청 취재하고, 용인시, 저기, 백군기, 그, 시정연설하는 거, 정하고 그랬는데, 백군, 백군기 잘 안다며요.
잘 알죠.
음, 백군기한테 그 용인시에 좀 올리라고, 예, 누구한테?
다 했다, 해놨잖아요. 백군기한테 내가.
언제?
어, 저번에 백군기를 저, 저, 대한민국 위대한 국민 대상을 타게 만들어줬잖아, 내가.
어, 어, 예. 아, 그래요?
응.
그런, 그런 내용을 내가 몰랐네.
그래가지고, 그 상반,
음, 음. 아, 지난, 아, 지난번에 그 장, 그 한 거, 거기에 참 올라있대. 프로필에.
응. 아니, 언- 언제, 시- 저, 십일월 십팔 일 날 받았잖아요.
아, 아, 예. 그래, 맞아. 그때 그, 뭐 파이, 그것도 있던데. 근데 그때, 그때 뭐 용인시에 뭐 좀, 저기 보훈수당 올려달라고 이야기 했어요?
그, 아니, 다 했죠. 그 삼만 원 올렸죠, 삼만 원.
근데, 삼만 원 올렸어, 이번에?
응.
근데 뭐 그런 얘기, 오늘 그 회의에서 그런 얘기 전혀 안 하던데.
어, 무슨, 저, 원래 해?
오늘 저 시정연설하고, 그, 용인시의회 그 연- 연말 내년도 예산 관계, 저기 예산하고, 저, 저 작년도 투자한 거 하고, 그 했거든.
예,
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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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회의가 있었거든.
예,
그러니까, 저 용인시 본회의.
예.
그거 아니고 그런 얘기 하나도 전혀 안 하던데?
어, 했어요. 다 하고, 저, 지난 주일에 그 시장이 그 지회에 방문해가지고 그 식사도 같이 하고 그랬지.
음, 음, 음. 그게, 그게, 그게 원래 그 우리가 칠만 원이거든?
그치. 그럼 십만 원이네, 이제.
어, 삼만, 십만 원 올라간 게?
많이 올려준 거지.
많이 올려준 거네.
많이 올려줬죠. 그래서 그, 그래서 그, 저, 백 시장한테 제가 그랬어요.
예. 응?
옛날에 먼저 그 국회의원 시절에 십구 대 국회의원, 이십 대 국회의원 시절에 떨어졌을 때 그 사람이 상당히 그 월참한테 서운한 감정을 가지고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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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승자로서 포, 포용하고, 아니, 국회의원보다 시장이 백 번 낫지, 뭐라 잘 됐지 전화해보게 된 건데 그런 거 했냐.
음, 예, 예. 그럼, 예,
그래서 월참 중앙, 저 용인시 지회에 좀 많이 관심을 갖고 해달라.
아, 아,
그랬더니 그 상 받고 있다가 그 용인시를 방문했잖아요.
예, 음,
용인시 지회.
아, 그렇구나.
지난주일에.
아, 예,
방문해가지고 그 여덟 사람들하고 그 사무국 직원들하고 같이 식사도 하고 앞으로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래서 잘했지.
예, 아, 아, 어, 어이구.
용인시는 나한테 한턱 내야 돼.
그러네.
네?
그래.
한턱 내야지.
예, 이거 저 방송해야 되겠네, 이거.
<laughs> 방송, 뭐 방송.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자, 잘 됐어요. 아마 앞으로 잘 해줄 거예요.
아, 예. 아, 그래요?
예.
어, 아, 아, 음, 알았습니다.
용인 잘 해줄 거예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예.
회장님, 안녕하세요. 전우방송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박, 예, 박우현입니다.
예, 예, 아이고, 오랜만이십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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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녕하세요.
별거 없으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 뭐야, 그, 요즘 문 열어요? 그게? 사무실?
아니, 뭐, 저희 근무자들이야 나와 있죠.
아, 그러시구나.
네.
지난번에 뭐 카렌다 뭐 준다 뭐 한 것도 내가 깜빡해가지고.
아, 내일서부터 그, 저기, 우리가 이 회의를, 모임을 못 가지니까, 그, 저기, 우리 그, 저, 로고가, 로고가 바뀌었잖아, 우리.
예. 아하. 예? 예, 예, 예.
월남전후에 로고가.
예, 예, 예.
그래서 그, 저기, <clears throat> 배지하고 모자, 그거 하고 저, 잠바 저 조끼를 하려고 그랬는데 조끼는 다음으로 다 미루고 모자하고 그 배지하고 달력하고 또 그 저 뭐 저 식사를 못 하니까 예, 뭐 그냥 저기 현찰로 드리긴 그렇고 그래가지고 저 뭐야 어, 그거를 예, 호두과자 호두과자 어, 호두과자를 저기 에, 주문을 했어요.
음, 예, 예. 음, 음. 아, 음, 예. 뭐, 뭐요? 아, 호두과자. 음.
그래가지고 예, 개인적으로다가 좀 나오셔가지고 받아가시라고 사무실로.
아하, 아하. 아, 개, 개인적으로.
어, 어.
언제부터 줘요?
내일부터 예, 예.
내일부터? 어, 어, 전화 잘했네.
예, 칠 일, 팔 일 이틀간이니까 예, 시간 나시는 대로다가 저기 박 선생님도 다녀가시라고.
<laughs> 예, 예, 예. 음, 아유, 고맙습니다.
그 뭐 여러 가지로다가 뭐 그 어려운 일을 좀 도- 예,
예, 예. 아니, 이제 한 가지 여쭤보려고. 내, 내년도 우리 그, 보, 보훈 명예수당, 용인시에서 올리는 거,
네네. 어, 예, 용인, 용인시에서는 삼만 원 올라갑니다.
예, 삼만 원 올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아요?
네. 그거는 틀림없이 올라갑니다.
음, 아, 그, 이제, 아, 그래요.
저하고 약속을 했어요.
뭐, 엊그제 뭐, 그쪽에 방문도 하셨다면서요?
네. 예, 저희하고 면담도 하고, 어, 예, 예, 그렇게 했습니다.
음, 뒤에 방문 면담도 하고, 시, 시장이. 예. 아, 시장이 언제 이십, 이십칠 날인가 뭐, 십일 달에 왔다 갔다고?
예?
시장님께서 언제 왔다 갔다고요?
어, 지난
이십,
며칠 날인가?
어, 십일월 달에?
어, 뭐 한 십 일 전에, 에,
이, 음, 이십칠 일인가 뭐 갔다 오셨다고 같은데, 음, 아, 그러셨구나.
네네, 이렇게 다녀가셨어요.
예, 맞네. 이거 삼, 저, 삼십, 삼만 원 올려주는 거는 그러면 확실하네, 그죠?
아예 확실한 거예요.
나, 음, 난 또 그거 뭐, 내가 물어, 확인은 물어봤더니 누가 이야기를 안 하더라고. 그런데 누구, 누가, 누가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아예 우리, 아예 우리하고는 그거에 벌써 이제 그 정책과장하고 조율이 돼가지고 그 저 의회하고 이제 그 저기까지 다 확인했고 또 이제 이번에 이제 시장 면담까지 해서 아, 확정이 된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네. 네, 된 거구만. 네네. 네, 예, 예. 음, 네, 예. 지금 우리 칠만 원 받았는데 십만 원 되는 거네.
네네. 그렇고 이제 그 저거 연령이 팔십 세가 넘은 양반들은 또 이제 그 곱 여기 십사만 원,
아, 예. 네. 팔십 대는 십사만 원?
예, 십사만 원을 저, 예, 그거는 이제 뭐냐면은 저 칠만 원에 이제 더블로다가 줬던 거거든.
추가, 추가로 줘요? 어, 음,
어, 그래서 이제 그 육이오 선배님들하고 이제 동등하게 어, 하는 거예요, 그건.
음. 아, 그럼 우리는 십만 원 주고, 얘는 십사만 원 주고,
예, 팔십 세가 넘은 분들.
그러니까 사만 원 더 주네?
네, <laughs> 예, 예.
예, 예. <laughs> 뭐, 팔십 넘으려면 아직도 한 이, 삼 년 더 있어야 돼.
그러시, 그러신가?
<laughs> 그 사만 원 더 받으려고 뭐, 팔십 되는 건 별로 좋은 거 아닌데.
예, 네네.
<laughs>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니, 뭐, 그거야, 뭐, 잠깐이에요. 또, 나이 한두 살 뭐 더 먹는 거, 금방이에요, 금방.
큰일 많이 하시고. <laughs> 금방이죠. 예, 예.
예. 그러면 또,
우리 회장, 회장님은 지금 십사만 원 받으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내년에나 해당돼요.
회장님은? 내년에, <laughs> 나는 내후년에 받아야구나.
네, 네네. <laughs> 예.
하여튼 뭐, 큰일 많이 하시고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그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유, 별 말씀 다 하십니다. 예.
예, 제가 내일이나 한번 들리겠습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내일 뵐게요.
네, 회장님.
네, 예, 예.
예.
<laughs> 그, 저기, 그, 저, 명예수당 삼만 원 인, 이제 인상하는 걸로, 음, 그 통보를 받았다 그러네, 우리 그 지회에서.
네네네. 예. 아, 지회에서 받았대요?
지회에서 우리 시, 시장께서 오셔가지고,
예, 예.
삼만 원 인상해준다고 약속을 하셨대.
아, 약속을 하셨대요?
네, 네.
그럼 제가 내 그 상임위 예산이 올라왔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좀 더 올려달라고요.
아, 예, 예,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예, 예.